마포구에 새로운 형태의 어린이집이 개원했습니다. 이름하여 베이비시터 하우스 어린이집인데요. 맞벌이 부부를 위해 운영 시간을 대폭 확대하고 조식과 석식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보도에 조성협 기자입니다.
마포구 공덕동에 개원한 베이비시터하우스 어린이집입니다. 어린이집에 들어서자 가장 눈에 띄는 건 놀이 공간입니다. 여타 어린이집에 비해 훨씬 큰 규모로 만들어진 데다 클라이밍 체험 등 갖가지 시설도 갖췄습니다. 무엇보다 이곳의 가장 큰 특징은 운영 시간이 길다는 점입니다. 오전 일곱 시부터 오후 열 시까지 열다섯 시간 동안 운영합니다. 운영 시간이 긴 만큼 차후 수요 조사를 거친 후 조식과 석식 서비스도 제공할 예정입니다.
기존 국공립 어린이집의 내 곁에 직장 보육 서비스를 접목한 그런 마포구만의 특화된 어린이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운영 시간을 일곱 시부터 이십이 시까지 하면서 또 필요한 부모님들에게 어, 조식과 석식도 제공하는,
또 한 가지 특징은 일반 어린이집과 달리 각 반의 전담교사 외에도 보조교사와 보육도우미를 추가 배치한다는 점입니다. 마포구에서 배정한 베이비시터들이 야간까지 보조활동을 돕습니다. 베이비시터 하우스 어린이집의 현재 원아수는 열 명, 정원인 서른여덟 명에 한참 못 미칩니다. 과거 국공립 어린이집을 등원하려면 기나긴 대기가 필요했지만 현재는 저출산으로 인해 말 그대로 옛날 일이 됐습니다. 이런 탓에 고급화 어린이집을 표방한 베이비시터 하우스 어린이집 역시 손꼽아 원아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녁은 또 야간 연장 교사가 있, 있고요. 그리고 거기 석식을 제공하거나 조식을 제공할 때에는 어, 베이비시터 전담 인력이라고 해서 저희가 따로 마포구에서 지원을 받습니다.
한편 마포구는 올해 유월 서강동 빗물펌프장 인근에 제이 호 베이비시터 하우스 어린이집을 개원할 계획이라 전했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조성엽입니다.